아, 아, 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코구입니다. 다들 어서 오시고요. 오늘도 위메이드, 위믹스, 이미르 소식 한번 알아봐야 되겠죠? 어, 방금 전에 위믹스 서비스 보안 강화를 위한 점검이 완료되었다, 이런 공지가 나왔습니다. 당초에 제가 하나하나 접속해보니까 위믹스 닷컴 먼저 오픈이 됐고, 그 다음에 위믹스 스테이크가 먼저 오픈이 됐고, 그 다음에 이제 위퍼블릭이 오픈이 된 것으로 보이고요. 그리고 어떤 것들을 했는가 공지에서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플랫폼의 신규 인프라 적용, contract 송호출 안정성, transaction 안정성, 보안 모듈 강화, 노드 검증 네트워크 등 이런 것들을 테스트하면서 예상보다 좀 더 시간이 길어지게 되었다. 그렇게 공지를 썼죠. 자, 그리고 브릿지 관련 이슈의 점검으로 끝나지 않고 예기치 못한 이슈로 또다시 이용자가 서비스 이용에 불편함을 겪지 않도록 만전을 다해 재정비하는 시간이 되었다. 신뢰를 바탕으로 운영되는 블록체인 서비스인 만큼 실망을 끼쳐드려 다시 한번 고개 숙여 사과드리며 앞으로도 뭐 그런 플랫폼으로 자리매김하도록 하겠다. 이번 점검을 통해 강화된 보안이 적용된 신규 인프라 환경에서 플레이 브릿지 서비스가 재개할 수 있는 토대를 만들었고 서비스 정상화를 목표로 최선을 다하고 있다. 빠른 시일 내에 플레이 브릿지 기능 정상화에 대한 안내를 드릴 예정이다. 이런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러니까 여기 거론이 되고 있는 게 토대를 닦은 내용이라 보시면 되겠고, 그리고 위믹스 플레이 브릿지를 제외하고서는, 위믹스 플레이를 제외하고서는 나머지 것들은 조금 정상화가 된 것으로 보인다라는 겁니다. 실제로 위믹스 스테이크나 뭐 나일이나 위퍼블릭이나 위믹스 공식 홈페이지는 다 접속이 되고요. 위믹스 플레이의 경우에는 아직까지 유지보수 상태에 들어가 있습니다. 이제 이것까지 고쳐지면은 서비스가 뭐 거의 다 정상화됐다 볼 수 있겠죠. 그리고 위믹스 플랫폼에 머무르는 많은 유저들은 결국에 위믹스 플레이에 있거든요. 나일도 아니고 위퍼블릭도 아니고 위믹스 스테이크도 아니고 뭐 다른 그 어떤 것도 아닙니다. 위믹스 플레이에 수십만의 유저가 있기 때문에 이거를 잘 만들어서 공개하는 것이 사실 구 할 정도로 중요해요. 구 할 이상이 될 수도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남은 이 위믹스 플레이까지도 위메이드가 잘 신경을 써서 준비를 해야 될 것이고, 그리고 사월 삼 주차 때 재심사를 하잖아요. 그 한 달여간의 과정에서도 계속적으로 증명을 해야 될 것이다. 이런 서비스 안정화에 대한 것도 증명을 해야 될 것이고, 뭐 buyback에 대한 부분이나 그리고 왜 공시가 늦었는가 그런 것들도 사실 더 철저하게 더 닥사와 소통을 하면서 많은 언론들도 뭐 이 정도면은 뭐 그래 할 그런 수준의 대응을 좀 잘 이어나갔으면 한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저는 뭐 제 생각을 또 뭐 말씀드리지만은 사실 이거는 거래 지원 종료를 시킬 수 없는 저는 케이스라 생각을 하거든요. 그렇게 됐을 때 닥사가 치러야 되는 비용이 너무 크고, 위메이드 입장에서나 닥사 입장에서나 이해관계가 일치하는 게 잘 수습해서 이거를 잘 놔두는 게 사실 서로에게 좋은 일이에요. 예, 그러니까 그 누가 보더라도 그냥 뭐 잘 수습했다. 이미 일어난 일은 일어난 일이고 지금 할 수 있는 일들은 또 잘할 수 있는 것들이 있잖아요. 그런 것들 철저하게 해서 이런 신뢰는 회복하고 좋은 소리를 좀 드러내기를 바랍니다. 자, 그리고 레전드 오브 이미르 좀 중요한 이슈들이 몇 개 있습니다. 일단은 내일 신섭이 오픈이 되거든요. 근데 신섭이 오픈되는 게 사실 여러 가지 걱정도 되고 또 뭐 기대가 되는 부분도 있고, 개인적으로는 걱정이 좀 더 크기는 합니다. 왜냐면은 지난번에 이 신섭을 냈다가 중앙 서버에 과부하가 걸려가지고 워낙에 많은 튕김이 있었잖아요. 그리고 그 튕김 때문에 이미르를 떠난 분들도 상당히 많거든요. 그래서 신섭 내는 의도 자체가 알에프를 방어하고, 그리고 알에프 나왔을 때 유저들 찍어 먹어보고 재미없으면은 뭐 이미르 들어오라고 이렇게 오픈하고 하는 거겠죠. 음. 근데 이제 그런 과부하 측면에선 다소 우려되는 부분도 개인적으로는 있고, 근데 일단은 좀 상식적으로 생각해보면은 위메이드 엑스알이 과거에 그 서버 부하 때문에 그렇게 곤욕을 치렀는데 충분한 준비가 되지 않은 상태에서 이걸 과연 냈을 것인가, 그 가능성은 좀 뭐 높지 않을 걸로 보이고, 그걸 만약에 잘못 준비하면은 사실 욕을 엄청나게 먹겠죠. 그러니까 내일 신섭 이후로 해서 또 어떤 효과가 있을지는 지켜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내일 주요 패치 내용들을 보고 있으면 꽤나 재밌는 패치가 많이 추가가 될 예정입니다. 새로운 엔에프아이 장비 아이템인 타른 헬름이 추가가 될 예정이고요. 요것도 이미르 주화로 제작이 가능합니다. 어, 그리고 이렇게 합치고 합치고 해가지고 높은 고강까지도 올라갈 수 있고 최대 십오 강까지 재련이 가능하다는 거죠. 그리고 이렇게 아이템을 만들어가지고 엔에프아이화 시켜서 투명하게 아이템 내역이 공개되는 뭐 그런 느낌이라 보시면 되겠고요. 지금 재료 같은 경우에도 이미르 주화가 열 개 들어가잖아요. 그 묠니르의 경우에는 저것보다 주화가 좀 더 많이 들어가죠. 어, 그렇기 때문에 묠니르보다는 좀 더 쉽게 만들 수 있는 그런, 어, 엔에프 아이템을 이번에 추가해서 어, 이미르 주화에 대한 수요를 자극하고 재련석에 대한 그 수요를 자극하고 교환 가능한 파템에 대한 수요를 자극한 그런 전략을 꾀한 것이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타른 헬름 상자를 하나 만들어가지고 뭐 과금하시는 분들이 요거를 딱 뚜껑으로 쓰잖아요. 그리고 효율이 좀 느껴지면은 그 다음에 이제 묠니르까지도 만들어보고 싶어지는 거고 뭐 그런 게 있거든요. 그래서, 어, 진입장벽을 낮춘 그런 엔에프아이를 만든 거는 뭐 저는 좀 전략적으로 잘 만들었다는 생각이 들어요. 자, 그리고 우트가르트 요새 일 층에서 삼 층 엘리트 난이도가 추가가 될 예정이고요. 요런 식으로 일반 정예 엘리트 버튼을 이용해서 요새 난이도를 전환할 수 있다라고 합니다. 좀 더 편하게 자기 등급에 맞는 사냥터를 그렇게 왔다 갔다 할 수 있게 되는 것이죠. 자, 그리고 시즌 일 성장의 시즌은 사월 삼일에 시작이 될 예정입니다. 시즌 발키리도 있고 시즌 전용 아이템도 있고 시즌 전용 컨텐츠도 있고 전용 성장도 있거든요. 이제 이런 것들이 사십 렙 이후로 성장의 갈증을 느끼는 유저들에게 얼마나 그 갈증을 풀어줄 수 있을지가, 어, 이미르 롱런의 아주 중요한 그 영향을 미치게 되겠죠.
그리고 사월 삼일이라는 일자 자체가 또 삼월 이십일 아리폴라인 이후로 삼월 이십칠일 마비노기 모바일 이후로 나오는 것이지 않습니까? 그렇기에 그 두 게임을 기다리고 있다가 입맛에 맞지 않아서 다른 게임 뭐 할까 고민하는 유저들에게 또 성장의 시즌을 딱 내서 이미 앞서 나간 사람과의 그 간극을 조금 줄일 수 있는 그런 또 운영을 하게 되면은 사실 이미르가 다시 또 이제 반등을 할 수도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 성장의 시즌은 그 자체로도 어, 경쟁력이 있지만은 위메이드 엑스알이 더욱 더 잘 준비를 해서 진짜 성장에 포커스 맞춰서 이 시즌을 즐겼을 때 큰 이점도 있고 재미도 있고 차별점도 있는 그런 만반의 준비를 다 해야 될 것이다 생각을 합니다. 자, 그리고 또 하나 어, 특이한 내용은 요것도 좀 내용이 괜찮은 것 같아요. 지금 천장을 쳐서 영웅을 뽑으면은 백이십 번 해가지고 백 퍼센트 확률로 영웅을 얻잖아요. 근데 이게 좀 달라질 거라고 합니다. 영웅부터 전설 등급까지 추가가 돼가지고 이 두 등급에서 랜덤으로 얻을 수가 있다는 거죠. 다만 확률적으로 보면은 전설은 확률이 현저히 낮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근데 이제 확률이 아예 제로인 거랑 확률이 영 점 영영일 퍼센트도 있는 거랑 이건 완전히 다른 이야기거든요. 그래서 이거 천장만 채워도 전설을 또 받을 수 있는 그런 아주 조그만 확률이 이번에 추가가 될 예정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좀 더 과금을 했을 때 뭐 다양한 것들을 기대할 수 있는 그런 요소도 이번에 더해진 것이죠. 여러가지 밸런스에 대한 내용도 이렇게 추가가 되었고요. 어, 아무튼 좀 이미르를 관심 있게 하시는 분들이라면은 이번에 또 이렇게 추가된 게 또 어떤 느낌일지 직접 해보시고 어, 리뷰를 남겨주시면 감사드리겠고, 저도 내일 또 해보면은 느낌이 다를 수 있을 것 같거든요. 어, 해보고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저는 이제 요거를 보면서 사실 이미르 주화가 오르지 않을까라 생각을 사전에 했었거든요. 왜냐면은 그때 이미 이야기를 했잖아요. 새로운 엔에프아이 장비가 추가가 될 거라고, 이 차 발할라 라이브 때. 그래서 제가 오늘 그 녹방을 준비하다가 엔에프아이 부분을 좀 강조해서 설명을 드렸거든요. 그거 방송을 하면서 제가 든 투자적인 아이디어가 이거를 이미르 주화를 미리 매집해 놓으면 좀 괜찮을 것 같은데? 근데 사실 전 다이아가 없잖아요. 그래서 뭐 매집은 하지 못했고 재련석 조각만 아주 조금 샀거든요. 근데 저 소식 나오고 나서 실제로 지금 이미르 주화가 좀 반등을 했어요. 세게. 음, 십구 다이아 뭐 계속 왔다 갔다 하는 것 같기는 한데 어느 정도 반등을 했거든요. 예, 그러니까는 이제 요 이미르라는 게임은 주화 경제로 돌아가는 측면들도 많고, 그리고 패치노트의 내용이 어떻게 채워지느냐에 따라 또 직접적으로 영향받는 부분이 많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런 부분에 민감하게 내가 뭔가 투자적으로 접근할 수 있는 그런 혜안이 있으시다면은 이런 식으로도 이미르를 즐기는 게 또 하나의 재미 포인트가 될 수 있다라는 것이죠. 아무튼 자기 스타일에 맞게 다양하게 게임을 즐길 수가 있습니다.
어, 그리고 뭐 여러가지 이벤트 내일 또 추가가 된다라고 하는데, 이 다양한 이벤트들을 다 설명드리기에는 내용이 너무 길어질 것 같아서 하나 웃긴 거 설명드리면, 필드보스 톰테라는 녀석이 새로 나오더라고요. 지금 낮 열두 시, 밤 열 시에 로키의 사념체라는 필드보스가 나오지 않습니까? 근데 요렇게 생긴 코가 얼굴의 거의 뭐 삼분의 일을 차지하는 요 녀석이 <laughs> 필드보스로 어, 오후 네 시에 여덟 시에 나온다라는 거죠. 그리고 이런 패키지도 어, 드랍을 하고요. 아무튼 뭔가 기존 유저들이 계속 즐길 수 있는 컨텐츠들을 조금씩 추가하고 있는 것 같긴 한데, 이 삼월 이십일일 내용으로 과연 알에프를 그 당일에 방어할 수 있을 것인가? 사실 방어는 힘들지 않을까 싶어요. 워낙에 게임 초기에 그 기세는 거세기 때문에 거기다가 프로모션을 뭐 엄청나게 쓰잖아요. 그리고 많은 유저들이 이미 관심 갖고 있고, 그래서 개인적으로는 뭐 요 정도 내다가 사월 삼일에 딱 그 흐름을 가져오려는 그런 전략을 가져가지 않을까. 어, 지금 패치 노트 보니까 개인적으로는 그런 생각이 좀 들었습니다. 근데 아무튼 기존 유저들 이탈을 막는 그런 최소한의 방어는 좀 해줘야 되고, 이 내용들이 과연 그 최소한의 방어가 될 수 있을지 한번 봐야 될 것 같고, 일단 신섭 내니까는 뭐 효과가 있을지 봐야 될 것 같고, 그리고 저는 좀 더 나아가서 복구권 같은 거 이런 거를 또 시의적절하게 뿌리고 하면은 그 알에프 온라인 초반에 들어갔다가 입맛에 맞지 않아서 나온 유저들 다시 또 땡겨올 수 있고 하거든요. 그렇게 좀 더, 어, 공격적이고 좀 더 그 시의적절한, 좀 더 뭔가 미시적으로 파고들어서 유저들 땡겨올 수 있는 그런 섬세한 운영도 좀 필요한 시점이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합니다. 자, 아무튼 요것도 잘 지켜보도록 해야겠습니다. 이 패치 이후의 내용들. 자, 여러분들 지금까지 코구였고요. 요렇게 녹방은 종료해보도록 하겠고, 서비스 보안 강화를 위한 점검이 완료된 것도 공지를 드렸고요. 이미르에 대한 내용까지 설명드렸습니다. 내일 과연 어떻게 매출이 좀 찍힐지도 보시면 좋을 것 같네요. 자, 영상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감사드리고 다음 방송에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화이팅! 가보겠습니다.